오늘 엄나무에서 이 순을 땄는데 느낌이 꼭 나무 같아요. 시기를 놓쳐서 그런가 좀 딱딱하고 가시도 좀 딱딱한데 살짝 데쳐서 한번 먹어볼 거예요. 아이고, 자연인의 삶 참 힘들어. 자연에서 먹거리를 준비해서 먹어야 되잖아요. 아유, 너무 딱딱한데 부드러워야 되는데 일단 초장 찍어갖고 한번 먹어보고 후기 올릴게요. 조금 부드러워진 것 같기는 한데 만지면 나무처럼 딱딱해요. 아, 이게 뭐 씹힐까? 일단 먹어볼게요. 오늘 밀양 자연인 아침 겸 점심 식단이에요. 오늘 엄나무 뜯어와 갖고 먹을 거고요. 뭐 반찬은 이거밖에 없어요. 요거 빨간 거 비트하고, 그 다음에 후식으로는 푸딩 한 몇 개 먹고 아침 겸 점심이에요. 자연인의 삶은 너무 힘들어요.